never die Your primary objective is to kill them all.

엔에 들고. 오고 어, 내렸어 오버 킬인데? 보 어? 왔어 왔어 UAV, 엔딩, 어, 아 이게 뭐야 아 UAV, 몰라 역겹네 금와 가파닥 뛰는데, 씨. 네, 왔다, 오, 속사야, 내 쪽에 왔다, 조사해내 앞에. 아는데? 어, 어. 애들이 핑찍어줬거나 뭐, 그러면 알수 있죠. 포탈 여기있다 여기 두명 여기 오케이 탄도없어 지금 하나 아, 스파이머 일로온다 피이 왜이렇게 늦게 찍히냐 여기 아, 앞으로 날랐다 오른쪽으로 된다 포탈 왼쪽으로, okay. 왼쪽으로. Okay. 온다.

so stay in fire here. We're one Get out of the way! I am the driver. Okay. Come here. Nice. 하나 nice. 다운. 3층 다운. 살렸어. Yeah. 다운 다시 3층 잘못 쓴거 같아. 살린 게 아니라 오른쪽 yeah. 이쪽에 있어. 이쪽 위에 달마 뒤 바로 위에. Yeah. 다운, w n w e 오 l d o 거아니에 enemy uav on t h o 어디서 어디서 어다 마지막 카바 닦였어 카바 닦였어 hey 저 먼저 살려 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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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아. 여기 쫄이 새끼야 헬기 잡 헬기가 그거 잡으러 간다. 다운 잡아다 끝다. 아, 박았는데, 아, 인힘로어그 잡고 시다 주유소도 음, 있어? 도줘야될것 같아 나다다 뭐야? 어 왔어 왔어 도... 붙었다 그, 아... 그, 아까 그 살리는 것 같아 어, 조심 둔바 온다 구둔바 둔바막 쏘고 있어 애들어 아, 확인 봤어 응. 붙었다 그, 나가는데 밖으로? 두팀 올라온다 다운 죽었어 어, 근데 하 잡았어 I will make them pay. 조심 잘막아하고 여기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돼 우리 뒤에 있다 위에 올라갔다 와서다니쪽 앞쪽으로 어. 그 죽었어 근데 밑에서 저격쏘는거 같은데? 아까 빨전 찍은 애들 오오. 넘어가자 넘어가죠 잘 붙어요, 지금. 봐줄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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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소사야 바로 니네 위에. 맞았어 아, 오케이. 아, 다 하나 떨어지 하나 떨어 하나 어디 있는지 몰라. 음. 이제 바로 앞에. 가져 어. 아. 아, 지금 한 팀이 문제야? 3대2야. 2대3. 킬 쓰레기 떴네, 조사할 수어 시체. 어디? 응, 거 가봐. 오케이. 푸신. 킹호 나왔어. 나이스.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아, 더 있다. 아, 또. 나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웃음> <웃음>